혹시 디클노트북의 새로운 십오 인치 UHD 그래픽 모델에 관심이 가시나요? 이 노트북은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는 UHD 그래픽이 탁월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사무용은 물론 인강용으로도 최적화되어 있어 업무와 학습 모두에서 높은 생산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여 번거로운 대기 시간 없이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. 디클노트북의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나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